우리는 함께 교회력을 따라서 오늘 우리 한 해 동안 어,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다음 주가 되면 우리 교회력으로는 마지막 주일이 되고요. 우리가 함께 열심히 마치 등산을 한 것 같아요. 누가복음을 이렇게 읽어가면서 어, 갈릴리에서부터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들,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나누었던 말씀들, 그리고 어, 예루살렘 이제 올라와서 이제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들을 우리가 함께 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은 이제 예루살렘에 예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제 올라오셨어요. 이 화려한 성전을 보았습니다. 이 성전은 이 솔로몬의 성전이 아니라 헤롯이 지은 성전입니다. 이 성전이 너무 화려하고 아름다워서 사람들이 감탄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 외부적인 외형의 그 성전, 그것을 바라보면서 오히려 이 성전이, 지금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아름다운 성전이 무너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성전의 파괴에 대한 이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 역사의 예루살렘 성전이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침공에 의해서 무너지는 이 때를 미리 바라보면서 주시는 말씀일 뿐만 아니라 우리 세계가 마지막에 당할 일들에 대해서 이 예언해 주는 말씀으로 또한 우리는 받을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역사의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또 전 세계 우주적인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웅장한 그 성전을 보면서 저 성전이 영원할 것 같고 그 성전이 너무 아름다움이, 그 아름다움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그 유대교 신앙, 그리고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그 성전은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종말의 때가 다가오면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난다고 예수님 말씀하세요. 그 종말의 때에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세상이 어지럽고 혼돈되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이 때로는 흔들리고 뒤틀리고 교회의 신앙이 미혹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마지막 때가 다가오면 올수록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건강한지 다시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건강검진 받으시죠? 건강검진 받으셨어요 혹시? 매년 꼭 이렇게 한국에 있으면 건강검진을 받게 되는데 어, 사실은 우리가 건강이라고 하는 이 말은 영적인 것, 그리고 정서적인 것, 그리고 육체적인 것 모든 것을 다 함께 어우, 어우러져야지만 우리가 건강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 열심히 하고 몸이 아프면요, 이 건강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기도 열심히 하는데 어떤 중독에 빠져 있다면 그건 건강한 게 아니죠. 근데 기도 열심히 하는데 항상 우울하면 또 건강한 게 또 아닙니다. 영과 혼과 육이 바르고 건강하게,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참된 하나님 안에 있는 행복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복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그런 신앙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건강한 신앙인지, 내가 건강하게 영과 혼과 육이 건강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잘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바른 믿음, 바른 신앙 가운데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일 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티에프씨 아동부 우리 주보를 한번 열어보세요. 주보를 열어서 일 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른 믿음으로 사이비 종말론자들을 분별해야 합니다. 예. 제가 신앙생활 처음 시작했을 때 구십 년대였는데요. 그때는 한국에 유명한 선교회가 하나 있었어요. 그 선교회가 뭐냐면 다미 선교회라는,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예언하는 그 다미 선교회라는 선교회가 유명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는 이 그 다미 선교회뿐만 아니라 기존 일반 교회에서도 우리 중고등부 모임을 하는데도 성경 공부가, 이 종말론에 대한 성경 공부가 참 많았어요. 사실은 그때에, 지금 제가 그때 신앙을 살펴보면 참 보면 이게 균형이 참 잘 안 잡혀있던 그런 신앙 성경 공부를 했던 걸 제가 어, 깨닫게 됩니다. 이게 뭐냐면 삶과 신앙이 괴리가 생기는 거예요. 곧 마지막 때가 다가오니까 우리의 생활과 신앙은 뒷전으로 하고 기도하고, 곧 예수님 오시니까 이제 우리의 삶과 신앙은 뒤로, 삶을 뒤로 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다가올 날을 준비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마지막 때에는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심지어는 그 한국에서만 있는 게 아니고요. 그 이단과 사이비들이 이 스리랑카에도 지금 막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어요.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 이만희 신천지, 박옥수 구원파, 한국에만 활동하는 게 아니라 이 스리랑카에서도 활발하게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어요. 오늘 이십일 절, 이십일 장 팔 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이 사, 사이비 이단, 이 무서운 것은 일반 대중에게 기존 교회와 기독교에 대해서 오해를 하게 만듭니다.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점점 거부감을 느끼게 해요. 여러분, 사이비라는 이 말이 뜻이 무엇입니까? 사이비 하면 여러분 이 사이비가 이 공자의 말씀 속에 나오는 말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예. 제가 찾아보니까 이 사이비가 외래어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한 듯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아주 다르다라고 하는 공자의 말씀에서부터 나왔더라고요. 근데 오늘날에는 사이비 종교와 사이비 이단에 많이 붙이는, 겉으로는 기독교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 겉으로는 어, 개신교 같은 기독교 교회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실상은 기독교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이 사이비 이단들은 기존 교회를 비판하면서 교회는 더 이상 구원이 없다. 아, 교회 가도 더 이상 구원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자신들의 교회에 와, 와야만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상식적으로 벗어난 일들을 자꾸 강요합니다.
때로는 헌금이든지 때로는 집회든지 상식적으로는 받아들이기 힘든 일들을 강요하고요. 그 일들을 교인들은 마치 좋은 신앙인 것처럼 포장을 해서 교인들이 그곳으로 빠져갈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바른 신앙은 균형 잡힌 신앙입니다. 만약 삶과 이 일상생활을 그만두고 기도만 열심히 해라 이렇게 하면, 혹시나 제가 그렇게 설교를 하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눈을 다시 한번 뜨고 저게 바른 신앙인가 이렇게 한번 보셔야 돼요. 혹시 또 삶의 문제에만 묶여서 기도는 또 도외시하면 안 되고요. 또 우리 삶과 신앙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정서적이고 육신적인 건강에 있어서도 우리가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른 신앙입니다. 정서적인 부분 참 중요합니다. 육신적인 부분 참 중요해요. 그 모든 것들이 영적인 부분과 정서적인, 육신적인 그 모든 것들의 균형이 잡혀있는 신앙이 바로 바른 신앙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는 바른 신앙이 필요합니다. 그 바른 신앙이 있을 때 우리는 미혹하는 사이비들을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해야지만이 건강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분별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마지막 때에 미혹하는 사이비, 그 신앙들을 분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균형 잡힌 건강한 신앙 가운데에서 이단, 사이비들을 분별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른 믿음으로 불안한 세상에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 사람들이 사이비 이단에 빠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회가 혼란하고 불안 사회로 간다는 거예요. 사랑이 식어지고 문제가, 사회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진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장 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는 성전 파괴와 더불어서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사이비 이단들이 막 득세를 하고 또 세상을 보니까 전쟁의 소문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또 질병의 이야기들이 일어나기 시작한대요. 그리고 기근이 일어나기 시작한답니다. 세상에 흉흉한 소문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세상이 불안한 가운데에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세상이 불안하니까 사람들의 정서도 불안해지죠. 그래서 오늘날의 사회를 불안 사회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요. 그 불안을 견디지 못해서 약물이나 또 그 중독에 빠지게 됩니다. 오늘날 젊은, 젊은이들이 많은 그런 중독에 빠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이상하게 보지 마십시오. 오, 세상이 왜 이렇게 불안하지? 이렇게 이상하게 보지 마십시오. 성경은 이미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흔들릴 것입니다. 정치가 흔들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나라와 나라가 대적하고 전쟁의 소문이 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기근이 있고 식량이 부족한 식량 사태가 일어날 것이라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견고한 믿음 가운데에서, 바른 믿음 가운데에서, 건강한 믿음 가운데에서 두려움 가운데에 들어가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한 믿음, 이 행복한 믿음 생활 가운데 있을 때는 사회가 생활이 흔들리기 시작할 때에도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불안한 것들을, 흔들리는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가 없으면 우리도 함께 흔들리기 시작하고 우리도 함께 두려움 가운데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지능도 함께 떨어진대요. 사회학자들이 실험을 했는데 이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는 우리 지능도 아이큐도 함께 이 떨어지기 시작한답니다. 그래서 어처구니 없는 실수들을 하고요. 말도 안 되는 이단에 빨려들기도 하고요. 흔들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른 신앙, 바른 믿음이 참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평안과 기쁨이 우리 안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견고하게 우리를 붙들어서 세상이 흔들리고 세상이 불안하고 세상에 흉흉한 소문들이 있을 때에도 재난의 소문들이 있고 흔들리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아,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일들이 일어나는구나.
기도함으로 또 영적으로 혼적으로 우리가 건강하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신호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지막 때에 우리를 흔들게 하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바른 믿음, 건강한 믿음으로 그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불안하지 않고 주님 믿는 그 신앙 가운데에 견고하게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삼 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른 믿음으로 환난이 복음 증거의 기회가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많은 민족의 민족이 전쟁과 기근과 환난의 많은 소문들이 일어날 때에 그때가 바로 복음 전파의 기회가 됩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아멘. 예, 요 십삼 절 말씀에 증거가 되리라라고 하는 이 말씀에 이 번이라는 성경책, 우리 좋은 성경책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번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이 표시가 되어 있는 이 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밑에 각주를 쭉 읽어보면 또 다른 성경에는 증거의 기회가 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번역본에는 증거가 되리라 적혀져 있고요. 어떤 사본에는 증거의 기회가 되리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여러 가지 징조들이 일어나고 말세에 앞서서 이 외부적인 많은 이 나라와 나라들의 정치적인 불안과 기근과 또 질병, 전염병의 그런 어, 징조들이 일어날 때에 어떤 징조들이 또한 일어나냐 하면 교회의 박해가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회당과 옥에 넘겨주고 임금과 집권자들 앞에 끌려간다. 이런 일이 일어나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요, 그 일이 십삼 절 말씀에 도리어, 도리어 무엇이 된다고요? 복음의 증거의 기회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아동부 수련회 하면서 제가 복음 말씀 전하면서 제가 아동부에게 말씀 전했는데요. 예수님께서 어디에 머물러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죠? 그렇죠. 예루살렘에 떠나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해지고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예루살렘 교회에만 복음의 말씀이 머물러 있었던 그곳에서 큰 핍박이 일어났어요. 큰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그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 그 다음에 일어난 교회가 어디예요? 그렇죠. 안디옥 교회가 일어났습니다. 왜요? 사람들은 예루살렘 교회에서 아, 우리가 안디옥 교회를 개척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결정한 적이 없어요. 사람들이 아, 온 만방에 우리가 복음을 들고, 물론 예수님께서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가서 제자를 삼아 복음을 증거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일어나서 복음 증거의 기회를 삼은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우리가 잘 살펴보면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일어나서 교인들이 흩어졌습니다. 온 지역으로 아시아와 유럽으로 다 흩어졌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안디옥 교회에 바나바와 바울을 통해서 선교팀이 구성되고 그 선교팀을 통해서 온 만방으로 복음의 증거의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초대교회의 이 박해와 핍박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거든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미 다 말씀해 주셨어요. 교회에 분명히 박해와 어려움과 핍박이 올 것이다. 그리고 초대교회 신, 신도들은 항상 믿고 있었어요. 우리가 예수님 따라가면 박해가 온다. 그래서 박해를 받으면요, 아, 내가 예수님 잘 따라가고 있구나. 아, 내가 어려움이 오면은 아, 내가 예수님을 잘 따라가고 있구나 하면서 채찍을 맞고 박해를 받고 나서 나오면서 사도행전의 이 이야기에서는 기쁨으로 기쁨으로 찬송하면서 그 고난 가운데에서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에 여러 가지 흉흉한 일들과 또 여러 가지 사태들, 많은 어려움들이 세상에 일어날 것이라고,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또 이 일이 그냥 교회를 짓눌러서 교회가 그냥 다 없어질 것이다, 이게 아니고요. 많은 어려움들과 우리 가운데 오는 많은 박해들이, 또 세상의 많은 환난들이 오히려 오히려 교회에게는 새로운 자극과 새로운 개척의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가운데 오는 환난에 대해서, 때로는 어려움에 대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아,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하시려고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예루살렘 교회에 큰 핍박이 와서 새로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것처럼 때로 우리 교회에, 때로는 우리 교회에 어려움이 올 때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것들을 기대하고 복음의 증거로 삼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수동적으로 환경의 어려움 가운데 수동적으로 반응하지 마시고, 우리 오늘 말씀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냥 어떻게 변명해야 할 것에 대해서 준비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그냥 수동적으로 변명하고 피해 나갈 것만을 생각하지 않고 이 모든 어려움과 모든 환경 가운데에서 어떻게 복음 증거의 기회로, 오히려 그것을 긍정적인 기회로 삼을 것인가를 고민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복음 증거는, 하나님의 나라는 부요하고 평화롭고 좋은 상황에서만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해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에서 우리를 다시 한번 깨워주시고, 우리를 잠자고 있는 신앙에서 다시 한번 깨워주시고 일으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흉흉한 소문이 있고 때로는 환난과 핍박이 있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 바른 믿음, 건강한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른 믿음은 이 어려운 시기에 사이비 종말론자의 그 이야기들 가운데 미혹되지 않고 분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어려움 가운데에서 바른 믿음은 불안한 세상 가운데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른 믿음 가운데에서 오히려 환난과 핍박이 복음 증거의 기회가 되는 우리 교회, 우리의 믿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